아, 왜 이렇게 웃기냐. 뭐, 황금 쿠키 떴어? 아니, 언제 쓰는 거야, 씨. 개 같은 씨, 왜 해, 이걸 진짜. <laughs> 어디 썼어? 난 왜 못 보지? 공장과 광산 사이? 아, 여기에만 뜨는 게 아니라 여기 다 뜨는 겁니까? 그런 거구나. 아, 오! 야, 할매 쩔어! <laughs> 야, 할머니 쩔어. 야, 할머니 공장에 못지않은 초당 쿠키 생산율을 갖고 있어. 이거 한 번 하니까 개쩐다. <laughs> 할매 개쩔어. 아, 나는 왜, 못 보지? 황금 쿠키를? 할매 50명 뽑으면 그러면 두 배 업그레이드 생겨요? 일단 연금술을 지어서 커서도 30개 해볼까? 아, 커서 50개 해야 될걸요? 일단 마인 이거 하고. 네, 안녕. 연금술사. 빨리 금을 쿠키로 바꾸고 싶다. 금을 쿠키로 바꿔야지. 아, 좀 이따 여자친구 만나러 갑니다.
이 게임 이름은 쿠키의 늪입니다. 쿠키 클리커. 헐, 더 버스터님, 헐. 당신 내 마음에 100점! 헐. 감사합니다. 누르기 귀찮아. 이거 언제 누르니 이거. <laughs> 아깐 존나 분노로 눌렀는데. 아무튼 더 버스터님 감사합니다. 이야, 안 누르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좋아. 이제 연금술이다. 금으로 쿠키를 만든다. 네, 지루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냥 사람을 이렇게 만드는 게임인 것 같아. 나 별로 안 지루한데. 간다! 금으로 쿠키를 만든다! 오니! 400개가 올랐어. 금으로 쿠키 만드는 중 개웃김. 개빠르다. 이제 라인 업글하고 할머니도 업글하고 이거 사야지. 뭐야, 산 거야? 이제 쿠키 행성은 쿠키가 거의 떨어져 가나봐. 얼마 안 오르네. 이 23개씩 올라요, 님들. 좋아. 빨리 10만원 벌어서 일단 광산 업글을 해야겠다. 황금 쿠키 없나? 이 게임의 주인은 할머니입니다. 황금 할매 어떻게 만들어요? 간다. 광산 업글. 좋았어. 이제 할매 업글을 해야 돼.
나와라 황금 쿠키. 잠깐만, 마우스 고장 나겠다 이러다. 마우스 잘 안 눌려. 이제 클릭 안 해야지. 님들 광산 15개만 지으면은 광부할매 생깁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30만원을 23만원 모아서 저거 연금술 하나 더 만들고, 그 다음에 30만원짜리 광산 아니, 팩토리 할매, 워커 할매 만들어야지. 쿠키 안 나오나? <laughs> 황금 쿠키 있긴 있나? 상상 속에 님들 상상 속에 뭔가 그런 걸 본 거 아님? <laughs> 왜 난 안 보이지? 네, 이것도 해주고. <clears throat> 할매 더 뽑아? 이따 뽑지 뭐. 나는 채팅창을 보느라 황금 쿠키 못 보나봐. 멍하니 채팅창을 읽고 있습니다 지금.
할머니 초당 192개. 공장은 210개라서 지금 할머니 제가 보기엔 이거 하면은 공장 옆바르는 <laughs> 할머니 공장 옆바르는 생산율 보여줄 것 같습니다. 또 나왔어? 황금 쿠키 나왔다고 지금? 어디? 없었는데? 아니야, 안 나왔어. 얍. 이제 할매 업그레이드 해야지. 할매 좀 많이 살까? 오, 할매 막 늘어남. 오. 3분 기다리면 나와? 3분 기다리면은 황금 그거 나와? 개집중 지금. 두뇌 풀가동. 할머니 생산율이 이제 공장을 뛰어넘었네요. 아, 30만원 벌려면 3분 기다리라고? 아, 이제 할머니 포기, 황금 쿠키 포기하고 라면이나 끓여 먹으러 갈까? 커서 가득 채워요? 그럴까? 오오오, 황금 쿠키! 아니! <laughs> 씨발, 15,000. 오야, 죽 쩐다. 오, 야, 야, 야. 오, 야. <laughs> 할머니, 업그레이드! 좋았어. <laughs> 저 광산 사야지. 어, 광산 15개 일단 만들고, 기다려가지고, 포탈에 사는 거야. 오케이. 오! <laughs> 쿠키. 야, 황금 쿠키 쩔어. 와, 나 이제 라면 끓여와야지. 클릭하면 더 올라요? 오, 197. 멈출 수 없는 클릭. 야, 이거 포탈은 찍겠다, 이거.
바로 이럴 때! 여러분, 포탈부터 하자, 포탈. 다른 업그레이드는 일단은 유혹을 뿌리치고. 안돼! 줄어들었어! 끝났어! 포탈 만들어야지. 기다렸다가. 여러분, 제가 <laughs> 녹방이라도 틀어드릴게요. <laughs> 라면 제가 끓여올게요. 녹방 보고 계셈. 아, 이거 다 녹화하고 있었네, 미친. 이거 왜